와, 이거 잘했다. 이건 보면 볼수록 은은해서 패널 라인 진짜 미쳤다. 갖고 싶다. 아, 갖고 싶어, 갖고 싶어. 펀엑스포에 왔으면 GBWC를 안 보고 지나칠 수 없겠죠. 이야, 이건 진짜 좀 잘했다. 정말 물살을 이렇게 헤치고 나오는 듯한 이런 연출이 진짜 멋있는데요. 깔끔하게 도색돼가지고 진짜 멋있네요. 턱은 어우, 패턴 진짜 이쁘다. 오, 색감 너무 이쁜데요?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도색도 진짜 이쁘다. 이건 보면 볼수록 은은해서 진짜 멋있는데요? 우와, 패널 라인 장난 아니다 이거. 이야, 이 머리에 씌우신 건 뭘까? 와, 아, 이거 진짜 이거 뭐지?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빅토리 대장군이 원래 이렇게 큰가요? 와, 오, 얼굴도 잘생겼어. 우와, 자쿠까지 등장하네. 와, 아, 진짜 욕심이다. 이게 뭐 동창회 중인가 보네요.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와, 진짜 크죠?
저는 감히 이 작품을 GBWC 코리아 1등이라고 자부합니다. 도색부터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데칼도 정말 은은하게 진짜 멋있게 되어 있어요. 딥스트라이크 파란색 블루, 파란색이 진짜 멋있어요. 진짜 웅장합니다. 와, 진짜 멋있죠? 웨더링 표현 보세요. 이 암벽에 이렇게 매달려서 이 아래 폭탄이 터져가지고 치열한 싸움을 펼치고 있는 우침과 아카이와 자쿠가 절벽에서 싸우는 이 멋진 디오라마. 아, 진짜 끝내줘요. 진짜 이거 뭐야? 자쿠잖아. 아, 진짜 마음에 든다. 아, 이거 PG구나. 와, 이게 패널 라인만 잘해도 이렇게 멋있어지는군요. 와, 이 디오라마 보세요. 진짜 리얼해요. 와, 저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진짜 멋있다. 이거 뭐야? 왜 뉴건담이 PG로 나와 있어? 아, 이거 언리시드를 도색해가지고 뉴건담으로 컬러를 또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구나. 이게 지금 티타늄 피니시 그런 느낌으로 돼 있어서 와, 진짜 멋있다. 프레임까지 도색 다 있어. 와, 진짜 멋있어요. 이 베이스부터 와, 이 피규어들 너무 멋있다. 야, 너무 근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스케일이 얼마나 크냐면 와. 2024 펀엑스포 GBWC 출품작을 소개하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올해도 개성 넘친 멋진 도색작들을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는데요. 작년보다는 좀 규모가 작아진 탓에 조금은 아쉽긴 했지만 기회가 된다면 건프라 코너에 가서 재고도 구경해보고 새로 나온 녹차콘도 구매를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기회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HobbyMate였고요. 또다시 건프라 이벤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년만 하더라도 이 부스가 가득해서 볼거리가 되게 가득했었는데 왠지 모르게 지금 풍선으로만 행사장 안에를 지금 다 가득 채우고 있어서 볼거리는 생각보다 많이 없는 편이기도 합니다.